최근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어 이번 회의도 비대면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대응 과정에서 중앙과 지방의 소통 협력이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데 최근 확산세를 막기 위해 더욱 긴밀한 협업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중앙지방이 함께 추진해야 할 탄소 중립, 지역균형 뉴딜, 또 적극행정 추진, 또 수능에 있어서의 방역을 어떻게 잘할 것이냐 하는 등의 현안 과제를 중심으로 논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안건 첫째 안건은 국제사회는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온실가스 감축을 추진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지난 10월 28일 2050 탄소 중립을 선언하였습니다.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이 구현되는 공간이자 실질적 이행 주체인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안건은 지역균형 뉴딜 분과 출범 이후 전 시도가 지역균형 뉴딜 추진단을 구성하여 정부와 함께 한국판 뉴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역균형 뉴딜과 관련한 공모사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는 의견을 제시하여 관련 공모사업을 총괄하여 조사하였습니다. 향후에도 지역균형 뉴딜 분과를 중심으로 지방자치단체와 관련 정보를 적극적으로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안건은 코로나19 방역 대응과 경제위기 극복에 있어 적극행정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각 지자체에서는 우수 공무원에 대한 적극적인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모범 사례를 확산하여 적극 행정을 통해 국민들이 만족하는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안건은 오는 12월 3일로 다가온 2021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무사히 치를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의 철저한 방역관리를 부탁드리기 위함입니다. 특히 코로나19 확진 또는 자가격리 수험생의 수능 응시에 차질이 없도록 지자체에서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리고, 이 당부를 드리기 위해서 좀 이따 한 2시 50분쯤 유은혜 교육부총리께서 참석하실 예정입니다. 직접 아마 여러분께 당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생산적인 논의가 진행되기를 바라며 그 밖에 중앙과 지자체가 공유할 다른 안건에 대해서도 활발한 소통이 이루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